안녕하세요. 저는 럭김TV의 러프입니다. 러프. 안녕하세요. 저는 러프입니다. 영상 보기 전에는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면 빵슈 빵슈 똥빵슈 누르면 시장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럭김입니다. 럭김 엠마라. 제가 오늘 소개해볼 것은 일단 제가 동대문에서 사온 워머신입니다. 어때요? 고퀄리티가 진짜 상당히 멋있습니다. 문방구고요. 동대문에서 샀는데도 상당히 고퀄리티가 좋아요. 동대문 치고는. <laughs> 그 문구점에서 산 이 오토바이도 있습니다. 이 오토바이도 쓸 수가 있고요. 제가 좀 사람을 그냥 끼워 놓은 거예요, 얘는. 근데 오늘 소개할 건 이 갑옷과, 어? 권총 어디 갔어? 권총이 사라졌네요, 여러분. 그럼 사라졌으니까 제가 다른 걸 갖고 올게요. 여기 보이시려나? 요거입니다. 안 보여. 응? 하면 안 되지. 일단 요거고요. 근데 고퀄리티 상당히 좋은데 왜 안 되냐 이거. 됐네. 아, 뭐야. 상당히 고퀄리티가 총도 진짜 총처럼 탄창도 막 끼워져 있고 손잡이 있고 발사하는 곳 있고 어깨에 매는 곳 있고 막 조준하는 곳도 있고 진짜 별의별 거 다 있습니다. 제가 한번 권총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진짜 제가 진짜 무사히 권총을 찾았습니다. 상당히 고퀄리티가 좋습니다. 응? 응? 상당히 고퀄리티가 좋은데 이거 왜 이러냐? 우와.
아니, 얘는 왜 고퀄리티가 안 나와. 진짜 고퀄리티로. 아, 모르겠다. 일단 고퀄리티가 얘는 진짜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좋은 점이 여기 벨트 있잖아요. 벨트 보시면 여기 구멍이 있어요. 꽂을 수 있어요. 현실감이죠. 도요토미 히데요시. 네, 여러분 하나 말해드릴 게 있는데, 제가 어떤 연극을 하게 됐는데, 그 이순신, 뭐였지? 아, 뜬금없긴 한데, 제가 좀 그렇고, 제가 그 연극을 하는데, 이순신, 명량 아시죠, 다들? 명량 영화를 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저는 보질 못했어요. 잔인하니까 좀 그러니까. 근데 제가 그걸 보질 못했는데요. 일단 제 명량, 그 뭐지? 연극을 하게 됐어요. 거기서 제가 이순신 역할을 맡게 됐습니다. 댓글로 신나는 댓글 좀 남겨주세요. 일단 그럼 소개부터 한번 계속 하겠습니다. 아니, 사람은 이렇게 되는데 얘는 왜 이리 안 되냐. 오, 됐다. 상당히 진짜 고퀄리티가 좋습니다. 이렇게. 진짜 고퀄리티가 진짜 쩝니다. 와, 진짜 이거는 진짜 고퀄리티 좋습니다. 그럼 일단 이게 그 뒤에 제가 여기 수류탄도 놨거든요. 수류탄? 보이시죠? 여기 수류탄. 진짜 고퀄리티 진짜 좋죠. 이것도 같이 있었던 모자이긴 한데 진짜 좋죠. 이게 제가 문구점에서 하나를 샀거든요. 그러니까 구독도 막 해주시고 잔인하게 옷을 벗기다. 고무신 오토바이. 그럼 이제 처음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일단 다 분리를 해놨거든요. 그러면 진짜 여러분들이 기대하실 것 같은 오토바이 먼저. 오토바이를 거의 보면 놀 때 오토바이가 없으셔가지고 못 갖고 노시는 분들이 많긴 많아요. 저도 옛날에 그랬어요. 저도 그 심정을 잘 압니다.
그럼 만들어 보겠습니다. 보시면 먼저 이 자전거 같은 걸 일단 놔주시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아니, 여기다 놓을 필요 없구나. 이 필요 없구나. 이 바퀴를 이 타이어로 꽂아주세요. 이렇게 두 개를, 총 두 개를 이렇게 꽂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두 개를. 그리고 얘를 이제 준비하셔야 돼요. 요걸 하고 초록색 있잖아요. 이게 얘가 있어요. 얘를 여기다, 여기 사이에다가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맞춰줍니다. 이거 진짜 상당히 힘듭니다. 이거 끼기가 힘든데 이렇게 딱 껴줘요. 이 초점만 잘 맞추면 되고, 그 다음에 요거 바퀴를 여기다가 이렇게 껴줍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껴주면 됐네요. 이렇게 해주면 오토바이 완성입니다. 오토바이는 저리 가 있어. 그 다음을 기대하실 것 같은 아이언맨 워머신. 아이언맨의 친구죠. 친구이자 친구의 뭐냐 <laughs> 모르겠다 씨. 일단 로드 대령 제가 히어로 좋아해서 좀 이름 잘 압니다. 자, 그러면 일단 먼저 해보겠습니다. 먼저 몸뚱아리부터 이거를 요거에다가 이렇게, 너 머리 어디 가니? 여기다가 이렇게 껴주고요. 제 이순신 연기를 방금 했잖아요. 그러니까 힘내라고 제발 댓글 좀 남겨주세요. <laughs> 제가 제발 구독도 한 번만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한 번만 눌러주시고 친구들 이렇게 막 소개해가지고 제발 해주세요. 그리고 이걸 다리를 이렇게 껴주시고요. 그 다음에 흑인 머리가 있거든요. 동대문에 사서 그런지 <laughs> 진짜 같지 않고요. 그 점을 일단 양해 부탁드리고 이렇게 껴줍니다. 그리고 아이언맨 헬멧 중에 여기 이렇게 초점을 잘 맞추셔서 초점을 잘 맞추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걸 여기다 덮어주시면 됐다. 아이언맨 완성. 워머신. 그럼 너도 이제 저기 가 있어. 이걸 만들려면 또 사람들이 필요하긴 한데 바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먼저 이 벨트에다가 이 수류탄 하나를 넣어주시고요. 이게 권총 있잖아요. 권총을 사이에다 끼워주시고, 얘는 끼는 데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사람을 분리해가지고 일단 벨트를 이렇게 껴주시고, 벨트를 이렇게 껴주시고, 조금 좀 불편하네 이거. 참, 그거 참 힘드네. 그리고 또 요거를 제가 원래는 이게 아이언맨, 또 이것도 아이언맨 거예요. 제가 사람 바꿔가지고 창의력으로 한 거고요. 그리고 갑옷을 껴주고 방탄복, 그리고 사람 얼굴을 이렇게 껴줍니다. 아, 이게 원래 로이드 얼굴입니다. 좀 창의력으로 이렇게 합니다. 창의력으로 사람도 만들고 하니까. 어! 수류탄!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요거를 뒤쪽에다가 됐다. 이렇게 해주시고 총을 이렇게 잡으면 됩니다. 다 꼼짝 마라, 다 꼼짝 마, 다 꼼짝 마라, 다 꼼짝 마. 음이 안 맞네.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상황극 보여줄 시간이 없겠구나. 그러면 세 가지인가? 네 가지구나. 바보네. 땡구. <laughs> 땡구 1호 탄생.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세 가지. 아, 네 가지. 아, 왜 이러냐, 나 진짜. 아, 다섯 가지구나. 아씨, 바보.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러면 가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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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